많은 사업자들은 이윤 창출과 마케팅 등을 위해서 외부의 사업자와 업무 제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사업자들은 비용의 절감 및 업무 효율 향상을 위해서 아웃소싱을 하는 경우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사업자들은 보유하고 있는 고객 개인정보를 외부의 다른 사업자에게 제공하거나 공유하고 있습니다. 즉, 업무 제휴나 아웃소싱에는 개인정보의 처리가 반드시 수반되지만 일부 사업자들은 어떠한 범위까지 개인정보를 제공하거나 공유할 수 있는지 잘 몰라서 법률을 위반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 오 차시 학습에서는 사업자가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거나 개인정보의 처리를 위탁할 때 어떠한 점을 주의하여야 하는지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개인정보의 제삼자 제공 및 처리 위탁에 대한 원칙과 절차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정보의 업무 위탁, 이런 점을 유의하세요.
김책임 씨, 이번에 우리 회사에서도 비용 절감을 위해서 고객 상담 콜센터와 애프터 서비스 센터를 아웃소싱하기로 했어요.
아웃소싱이라면 우리 회사의 업무 편의를 위해서 고객 정보를 콜센터랑 에이에스 센터에 맡겨서 업무를 처리하는 걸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근데 아웃소싱 업체에 개인정보를 맡기려면 어떤 절차를 지켜야 할까요?
글쎄, 이건 우리 회사 업무를 하려고 하는 거니까 뭐 특별하게 지켜야 할 건 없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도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처리 업무를 외부 업체에 위탁하실 때의 주의점을 함께 살펴보시죠.
개인정보 처리자는 업무 처리의 편의 및 비용 절감 등을 위해서 개인정보의 처리 업무를 위탁하는 경우에는 정보 주체가 위탁 사실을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공개하여야 합니다. 정보 주체에게 공개해야 하는 사항은 위탁하는 업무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받아 처리하는 자, 즉 수탁자가 누구인지입니다. 각각의 구체적인 예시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위탁 사실을 공개하는 방법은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포함시켜 공개하는 방법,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하는 방법, 공공기관의 경우에는 관보를 통해 게재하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만약 위탁 사실을 공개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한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의 처리 업무를 위탁하는 경우에는 문서에 의하여 위탁해야 합니다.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하는 문서에 포함되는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탁 업무를 수행하는 목적 외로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것을 금지하는 사항과 개인정보의 기술적, 관리적 보호 조치에 관한 사항, 위탁하는 사업의 목적 및 범위에 관한 사항, 재위탁 금지에 관한 사항, 안전성 확보 조치에 관한 사항 등입니다. 문서에 의하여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하지 않은 경우에는 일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러니까 이때에는 개인정보를 다루는 업무를 외부 업체에 위탁한다는 것을 고객들에게 공개해야 하는 것이군요.
그렇습니다.
혹시 고객들에게 텔레마케팅을 하거나 이메일을 보내는 업무도 아웃소싱할 수 있나요?
그러한 경우에도 위탁은 가능하지만 특별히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함께 보시죠.
예를 들어 텔레마케팅 등과 같이 재화, 서비스를 홍보하거나 판매를 권유하는 업무를 위탁하는 경우에는 일반적인 개인정보 처리 업무 위탁과 같이 위탁 사실을 공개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위탁 사실을 정보 주체에게 고지해야 합니다. 여기서 고지란 서면, 전자우편, 팩스, 전화, 문자 전송 등을 통해서 정보 주체에게 직접 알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보 주체에게 고지해야 하는 사항은 위탁하는 업무의 내용이 무엇인지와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받아 처리하는 자, 즉 수탁자가 누구인지입니다. 각각의 구체적인 예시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기 말이죠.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에 하나라도 그 아웃소싱 업체에서 개인정보가 유출되거나 하면 어떻게 되나요? 설마 우리 본사에 책임이 있는 건 아니죠?
과연 어떨까요? 함께 보도록 하시죠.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할 때에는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정보 처리자는 업무 위탁으로 인해 개인정보가 분실, 도난, 유출, 변조, 훼손되지 않도록 수탁자를 감독하여야 합니다. 여기에는 수탁자에 대해 교육을 실시하고 수탁자의 개인정보 처리 현황을 점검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개인정보 처리 위탁 시 유의할 점을 정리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개인정보 처리 업무 위탁에서의 위반 사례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까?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하면서 이를 공개하거나 고지하지 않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A백화점은 고객들을 대상으로 한 상담센터 운영 업무와 상품 홍보 전단지 우편 발송 업무를 아웃소싱 업체에 위탁하였습니다. 그런데 A백화점은 이러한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한다는 사실을 고객들에게 공개하거나 고지하지 않았습니다. 이럴 경우 A백화점과 같은 개인정보 처리자는 상담센터 운영 업무를 위탁한다는 사실을 고객들에게 공개하고 상품 홍보 전단지 우편 발송 업무를 위탁한다는 사실은 고객들에게 고지해야 합니다. 어때요? 이해가 좀 되셨나요?
예.
예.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은 이렇게
김책임 씨, 콜센터와 애프터 서비스 센터를 아웃소싱하는 업무는 잘 되고 있나요?
예. 지난번에 배운 대로 업무 위탁하는 내용을 홈페이지에 공개하고 업무 위탁 계약서에도 필요한 내용을 넣었습니다.
잘 처리했네. 수고했어요.
뭘요?
그런데 중요한 업무가 하나 더 생겼어. 이번에 우리 회사에서 보험사랑 업무 제휴를 맺고 회원 가입하는 고객들에게 무료 보험 가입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하면 회원 가입이 크게 늘 거라고.
어, 그러니까 우리 회원 개인정보를 보험사에 넘겨준다 이 말이군요.
그런 셈이지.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죠? 제휴업체에 개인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니까 뭔가 신중하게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업무 제휴라는 게 우리 회사 수익 내고 저쪽 보험회사도 고객 늘리고 서로 좋자고 하는 건데 지난번처럼 일일이 동의받고 어쩌고 하다가는 아무것도 안 된다고. 회사 영업이라는 게 그렇게 만만한 게 아니에요.
자자, 고민하지 말고 우리 회원 개인정보를 그쪽 제휴업체에 보낼 준비를 해줘요. 제휴업체의 개인정보가 넘어가면 우리 고객들한테 여러 가지 혜택도 많이 생기니까 괜찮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 고객들에게 혜택을 주려고 하는 일인데 뭐가 문제가 되나요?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기 위해서는 법률이 정한 절차를 반드시 준수하셔야 해요. 같이 살펴보시죠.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거나 공유할 수 있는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각각의 경우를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지 아니하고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한 자와 그 사정을 알고서도 개인정보를 제공받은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그리고 동의를 받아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할 때는 고지 의무를 지켜야 한답니다.
특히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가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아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경우에는 다음의 사항을 정보 주체에게 알리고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는 누구인지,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의 개인정보 이용 목적은 무엇인지, 제공하는 개인정보의 항목은 어떤 것인지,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의 개인정보 보유 및 이용기간은 어떠한지, 정보 주체에게 동의를 거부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 및 동의 거부에 따른 불이익이 있는 경우에는 그 불이익의 내용을 알려야 합니다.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경우 정보 주체의 동의를 받는 양식을 같이 살펴보시죠.
우리 회사는 업무 제휴를 위해서 제공하는 것이니까 고객들의 동의를 반드시 받아야 하는 경우에 해당하는군요.
바로 맞추셨습니다.
그건 알겠는데 문제가 하나 더 있어요.
네, 무엇인가요?
우리가 고객 개인정보를 제공하려는 제휴업체 중에는 외국계 업체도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런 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한 경우에 주의하실 점도 마저 살펴보죠.
경제가 확대되고 외국과의 거래가 증가하면서 국외의 사업자와의 업무 제휴 등을 통해 개인정보가 국외로 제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국외의 제삼자에게 제공할 때에도 역시 정보 주체에게 고지사항을 알리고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개인정보 처리자는 이 법을 위반하는 내용으로 개인정보 국외 이전에 관한 계약을 체결해서는 안 됩니다.
막상 듣고 보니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니군요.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것은 사업자들이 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 부분입니다. 위반 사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정보 주체의 동의 없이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A 대형마트는 개장 오 주년 기념 경품 이벤트를 실시하면서 비보험사와 업무 제휴를 맺고 이벤트 응모 고객을 휴일 무료 상해보험에 가입시키기로 하고 경품 이벤트 응모 고객의 개인정보를 비보험사에 제공하였습니다. 그런데 A 대형마트는 개인정보가 비보험사에게 제공된다는 사실을 경품 이벤트 참가 고객들에게 전혀 알리지 않고 동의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런 경우 A 대형마트와 같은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기 위해서는 법률에 따른 고지사항을 고객에게 알리고 반드시 동의를 받아 개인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어때요? 이해가 좀 되셨나요?
예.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과 처리 위탁의 차이점.
김책임 씨, 업무 제휴하는 업무 잘 처리되고 있나요?
예, 지난번 배운 대로 고객들 동의를 받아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김책임 씨 덕분에 내가 편하네.
뭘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말이야. 외부 업체랑 업무 제휴를 맺으려고 개인정보를 넘겨주는 것하고 위탁업체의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아웃소싱하는 것하고 이거나 저거나 외부 업체가 관련되는 거 아닌가?
그러고 보니 그러네요.
알고 보면 다 그게 그건데 어떤 건 동의받으라고 하고 어떤 건 동의받을 필요 없이 고객이 알 수 있게 공개하면 된다고 하고. 왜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 거야?
알 듯 말 듯 어렵네요.
어렵지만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입니다.
알고 보면 그게 그거 아닌가요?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것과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수탁업체에 위탁하는 것을 반드시 구분하실 수 있어야 해요. 이 두 가지는 사업자들이 지켜야 할 의무사항도 다르고 법을 위반했을 때의 벌칙도 다르답니다. 자세히 살펴볼까요?
사업자 등 개인정보 처리자는 개인정보를 자체적으로 처리하는 경우 이외에 사업자의 외부와 연관을 맺고 개인정보를 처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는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경우와 개인정보의 처리 업무를 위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하는 경우는 예를 들어 기업 간의 제휴나 공동 마케팅을 위해 제휴업체 등에 개인정보를 이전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반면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위탁하는 경우는 사업자의 업무 효율이나 비용 절감을 위해 내부 업무를 대리점, 위탁점 등에 아웃소싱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 두 가지는 처리 절차나 위반했을 경우의 벌칙 등이 모두 다르므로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정보를 제삼자에게 제공한다는 것은 개인정보를 제공받는 자, 즉 제삼자의 목적을 위해서 개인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 개인정보를 수집, 보유하고 있는 사업자가 제삼자와 업무 제휴를 맺고 개인정보를 제공하고 제삼자는 자신의 영업이나 마케팅을 위해 개인정보를 활용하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알기 쉬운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백화점이 신용카드사와 업무 제휴 계약을 맺고 백화점 고객 정보를 신용카드사에 제공하며 신용카드사는 자신의 신규 카드 회원 유치를 위해 백화점 고객을 대상으로 홍보를 실시하는 경우가 그것입니다. 반면 개인정보의 처리 업무를 위탁한다는 것은 사업자 자신의 목적을 위해 개인정보 처리 업무를 수탁업체에 맡기는 것을 말합니다. 즉, 사업자는 인력, 비용 절감 등을 위해서 수탁업체에 업무를 위탁하고 수탁업체는 사업자의 개인정보를 이용해 상담, 애프터 서비스 등의 업무를 처리하는 경우를 들 수 있습니다. 알기 쉬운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백화점 본사에서 전화 콜센터 회사와 아웃소싱 계약을 맺고 전화 콜센터 회사는 백화점의 고객들을 대상으로 전화 상담, 애프터 서비스와 같은 백화점 업무를 대신 처리하는 경우가 그것입니다.
개인정보 제삼자 제공과 처리 위탁의 차이점을 정리하였습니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하시는 말씀을 들으니 바이러스가 완전히 없어진 것 같은데요?
이제 우리도 철수해도 될 것 같네요.
덕분에 오늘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바이러스는 언제고 다시 나타날 수 있으니 항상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철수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오늘 학습 요점을 정리하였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육 차 시 사용한 개인정보를 깨끗이 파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